안녕하세요. 단독주택 리모델링 전문기업 뉴마이하우스 정진화 대표입니다. 오늘은 상가주택 리모델링 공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가를 주택으로 만들어야 되는 그런 리모델링 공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여기는 지금 풍납토성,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동네고 저도 지금 회사 사옥을 알아보고 있는데 거기에 굉장히 걸맞는 동네인 것 같아요. 조금 이따 풍납토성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납동에 있는 상가주택 리모델링 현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건물은요, 지하 1층, 그다음에 지상 1층, 그다음에 여기 2층 이렇게 세 개 층으로 나눠져 있고요. 원래는 이제 주거 형태의 단독주택이었고요. 그다음에 중간에 건축주분이 대략적으로 좀 너무 허술하게 공사를 해가지고 상가로 쓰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저희가 그러니까 여기 지금 건축주분께서 들어오실 분이 이제 스튜디오 촬영, 사진을 촬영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렌탈 스튜디오, 그다음에 지하 1층은 우리 건축주분들이 쓸 수 있는 스튜디오와 작업실 이렇게 사용될 예정입니다. 아치도 멋있고 지금 뻥 뚫려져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 있죠. 그래서 기존에는 벽이 있고 창이 있고 그런 구조였더랬는데 지금 옆에 계속 기둥들이 많이 보이실 겁니다. 이 집은 약 한 20개 정도의 H빔을 이용해서 그 보드 만들고요. 그다음에 20개의 기둥을 만들어서 기존에 있던 벽체들에 대신할 수 있는, 저희 뉴마이하우스는 이제 단독주택 리모델링 전문 기업으로서 매일 하는 일들이 이렇게 구조 변경, 구조 보강, 상가를 주택으로, 주택을 상가로 하기 때문에 우리 건축주분이 그런 거의 특징을 잘 알아서 저한테 의뢰를 해주셨고요. 1층에다가는 원래는 상가 공간이었는데 거기다가는 뻥 뚫려 있는 공간에 25평 아파트를 그대로 배관부터 단열, 창문, 화장실, 방 이런 구색을 그대로 집어넣는 공사, 이렇게 구조 보강, 구조 변경하는 공사 첫 번째 제일 메인 공사였고요. 두 번째는 뻥 뚫린 공간에다가 새로 아파트 하나를 넣는 공사, 이 두 가지가 메인입니다. 보통은 이런 상업적인 공간에는 단열을 잘 안 하죠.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는 여기는 최상층이기 때문에 이 위에가 옥상입니다. 여름에는 이 엄청난 햇빛을 다 받으면은 새벽 2시, 3시까지도 엄청난 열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 많은 열기들을 우리 에어컨이 이기냐, 이 열대야 온기가 이기냐 하면서 서로 전기를 써가야 되는데, 무조건 최상층은 단열을 두껍게 하는 게 습관이 됐기 때문에 뭐 건축주분이 의뢰를 하든 안 하든 간에 최상층을 굉장히 두껍게 단열을 했고요. 이 지금 옥상에서 타고 저희가 구조 보강하고 있는 이 기둥마저도 그래도 얇은 단열재지만 감쌌습니다. 그 이유는 천정을 단열했어도 이 기둥은 지금 위에 슬라브, 옥상 슬라브에 붙어져 있기 때문에 냉기라든지 온기가 실내로 타고 들어옵니다. 라지에이터처럼 지금 저희가 20개 정도의 기둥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겨울에는 에어컨이 계속 틀어져 있는 거고 20개 에어컨이, 여름에는 20개의 히터가 틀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열재를 감쌈으로써 열교도 막고요. 그다음에 이 온도 차이로 인한 결로로 인한 곰팡이도 막을 수 있게끔 단열을 하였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딱 중간 부분에 집 사이즈의 한 4분의 1 정도 되는 어마무시한 중앙에 계단이 1층, 2층, 지하까지도 빡 뚫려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건축주분께서는 상공간으로도 너무 자리를 많이 뺏기고 주거공간도 많이 뺏겨서 계단을 최소화, 측면에다가 계단을 옮겼습니다. 이 계단 옮기는 공사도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기존의 중간방 사이즈 크기의 이 공간들 이제 층별로 뚫려 있겠죠. 이거를 구조적으로 막고 또 콘크리트 슬라브 치고 이런 구조적인 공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반대로 절개 타공을 해가지고 입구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계단도 일반적으로 걸어다니기에 굉장히 편안하게 효율적으로 잘 만들었습니다. 이 2층 테라스 부분도 좀 이쁜 게 이제 건축주분이 이제 셀프로 좀 꾸밀 수 있게끔 기본 베이스를 다 만들어 놨고요. 출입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 드리자면은 이쪽 지금 골목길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이제 주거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지금 작은 마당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돌아가면은 이제 바로 주거 형태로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그리고 또 다른 이제 메인 길입니다. 이렇게 메인 도로에 있는 메인 현관문은 상업 공간으로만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가 이제 지금 아직 인테리어 마감은 안 됐지만 고객 대기실이고요. 그래서 아래층으로 내려가면은 우리 건축주분의 우리 스튜디오 및 작업실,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가면은 렌탈 스튜디오. 그냥 여기는 탕비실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또 건축주분의 집으로 들어가는 비밀 통로. 짜잔, 어떠세요? 그래서 한번 지금 제가 비밀 통로로 해서 한번 들어가서 1층 주거 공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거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주거 공간 들어오면 우측에 유리 폴딩 도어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이 건축주분은 굉장히 극도로 실용적인 공간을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 중문으로 잘 사용하지 않는 그런 마감재지만 우리 유리 폴딩 도어로 해서 되게 재미있는 공간을 만들었고요. 들어와서 이제 우측에 보이는 곳이 이제 여기가 주방 겸 이제 다이닝 룸, 그리고 저쪽에 또 거실이 또 따로 있습니다. 약간 공간이 좀 쪼개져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신혼부부 두 분이서 쓰기에는 굉장히 잘 정리가 레이아웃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넓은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이 마련되어 있고 여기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이쪽 슬라이딩 문을 열게 되면은 이제 욕실입니다. 화장실 겸 욕실인데 입구는 좀 좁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기존의 창고 공간들을 지금 활용해서 다 이제 화장실을 만들다 보니까 좁지만 들어가면 굉장히 넓습니다. 한번 욕조가 되게 재밌죠. 사각 욕조. 여기 옆에 또 욕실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떤 현장이든 간에 최대한 욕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환기창, 그 다음에 이 밑에는 난방 배관, 빠르게 건조할 수가 있고 삼중유리로 된 유리창이 있거든요. 그래서 환기가 너무너무 빠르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 정도의 오픈인데 환기구를 굳이 설치할 필요가 없어서 지금 여기는 그렇게 빼져 있고요. 여기 욕조 있고 또 여기도 샤워 가능하고 또 이쪽에도 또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가 있습니다. 들어가면 이제 여기가 마스터룸 안방입니다. 풍납토성이 바로 눈에 보일 수 있는 공간이고 이쪽에도 붙박이장이 있고요. 또 이렇게 보면은 또 이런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이 건축주분들의 메인 용도는 스튜디오입니다. 스튜디오에 신혼부부가 살 수 있는 집을 한 25평보다 조금 넘고 32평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를 집어넣은 거예요. 스튜디오 안에다가. 신축 아파트 정도의 느낌 나게끔 다 공사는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작은 작은 거실이고, 이제 신혼부부니까 이제 애기들이 태어나고 그러면은 또 이제 아이들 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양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살짝만 보여드릴까요? 살짝만 보여드리면은 유리창이 두 개 있고요. 그다음에 삼중유리로 돼 있고요. 애기들 쓸 수 있게끔 충분히, 층고도 굉장히 높죠. 층고도 높고 단열도 잘 돼 있습니다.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공사했을 때, 기존에 신축했을 때 처음부터 지하 부분은 이런 기둥하고 보가 있어서 벽 철거를 특별하게 구조 보강 없이 철거를 했고요. 나머지 1층과 2층 같은 경우는 다 이런 면으로 된 내력벽들이 있어서 이걸 철거하면서 저희가 이런 구조 보강을 한 20개 넘는 기둥들을 세우고 보를 만들고 해서 만들었습니다. 1층하고 2층엔 이렇게 중간중간에 굉장히 많은 기둥들이 있어요. 그리고 좀 이따 지하를 보여드리겠지만 지하에는 기둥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 집의 좀 재밌는 부분이에요. 이 공간이 이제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고, 이제 아마 이 공간 사이즈로 봤을 때 여기는 스타일러가 들어갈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건조기하고 그다음에 세탁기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납 가능한 공간들이 있고요. 지금 보이는 이 가구로 만들어져 있는 문이 바로 다시 제가 좀 전에 들어왔던 고객 대기실로 나가는 공간입니다. 이 드레스룸을 통해서 비밀 통로를 통해서 나의 회사로 출근했다가 퇴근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저 정식 현관하고 거실 쪽은 마당을 통해서 친구들이나 내가 이제 외부로 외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지하 공간입니다. 우리 건축주분께서 여기서 이제 스튜디오하고 작업실로 쓸 예정이고요.
여기의 특징은 뭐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계단을 사이드로 아주 작게 뺐다. 하지만 다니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그리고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큰 보들과 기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벽을 얼마든지 털어도 괜찮아요. 이건 신고를 안 해도 됩니다. 얘네들이 다 구조체이기 때문에 이 나머지는 다 비내력들입니다. 그래서 털어서 공간을 확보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지하다 보니까 공기 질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위에 환기 시스템들을 지금 설치를 했습니다. 환기 시스템과 에어 컨디션을 지금 설치를 했고요. 가장 이제 난이도 있고 어려웠던 공사 중에 하나는 보이시죠? 굉장히 넓은 공간이 지금 스틸 프레임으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다 전체가 다 이 가운데, 딱 센터 가운데에 있었던 이 공간이 다 계단실이었어요. 얼마나 아까워요. 그래서 이걸 저희가 스틸 보강재로 다 보강을 하고요. 그 위에 콘크리트 타설해서 위에서 보면은 여기랑 똑같이 이런 시멘트 몰탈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원래 사무실은 송파였거든요. 하남으로 갔다가 제가 제일 오고 싶은 동네가 이 동네예요. 왜냐면은 우선 영구 조망, 이 토성이 영구 조망 누가 건들겠어요? 이 토성을, 이 오래된 토성을. 대신 투자적 가치는 조금 약간 없는 동네입니다. 왜냐면은 저 토성 때문에 영구 조망 view는 있지만 이 개발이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건물들이 굉장히 좀 저렴한 편이더라고요. 이 강남에서도 굉장히 가깝지만 또 저렴한 상가주택을 찾는 분이라면 이 토성 주변에, 풍납토성 요 주변에 해보면은 정말 좋은 view에다가 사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풍납동 상가주택 리모델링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공사 7, 8개 좀 돌아가고 있고 또 예약이 약간 밀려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희 꽤 인기 있는 회사고 대한민국에서 단독주택 리모델링 1등 회사입니다. 상도 많이 받고 기술도 굉장히 많아요. 앞으로도 서울 도심 단독주택 리모델링 건 있으면은 언제든지 우리 뉴마이하우스 연락을 주시고요. 미리미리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